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내일 업데이트에 대한 예고가 떴는데요. 어, 제가 생각하는 혼돈유물 제작식, 그리고 혼돈유물의 강화 확장, 그리고 혼돈유물을 저는 각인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서 그 각인의 예상과 각인 재료를 어떻게 수급할지에 대한 또 이야기 곁들여서 좀 같이 해볼까 하는데요. 내일 업데이트는 일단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내일은 모아시스를 하는 날이죠. 어, 일단 업데이트 예고에서 계속 거론됐었던 이 메르브의 팔레트, 어, 이렇게 염색할 수 있는 염색약인데요. 요게 일정 기간 동안은 제한 없이 염색이 가능한 어, 요 메르브의 팔레트가 파상품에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요거 피씨 검사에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메르브 팔레트는 원하는 이제 알지비 값을 설정해서 자유롭게 염색을 할 수 있는 그런 팔레트이고요. 어, 이제 계속 거론이 되고 있는 이 혼돈유물 제작식. 아, 근데 혼돈유물 제작식이 요거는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인데, 돌파 단계 십 강 이상의 이제 돌파 단계 십 강에 각성된 태고유물 보유 시 진행 가능한 신규 이야기인 고대 유물이 남긴 단서를 완료 후에 이제 일정 수량의 축과 아크라드를 소모해서 제작할 수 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 있습니다. 저는 혼돈 유물이 이제 강화가 확장이 될 것이라고 추측을 오전에 했었는데요. 여기 십 강 이상이라는 이 플러스 표시를 본 이상, 음, 더더욱 확장이 되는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십 강이었다면 그냥 십 강이라고 썼을 건데, 요렇게 십 강 플러스 붙였다는 거는 십 강 이상이라는 거기 때문에 강화 단계가 십오 단계 또는 십오, 아, 이십 강까지 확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와 더불어서 이제 제가 오전 방송 때 순피셜로 예측한 이 혼돈 유물의 제작식 그리고 어, 각인 한번 어떤 내용인지 보시길 바랍니다. 업데이트 점검 이후에 신규 컨텐츠 안내로 혼돈의 축, 그 다음에 아크라드, 그 다음에 희귀에서 심연 등급의 유물이 쓰이고, 그 다음에 차원의 조각도 쓰이고, 유물 파편도 소모로 필요로 하는 신규 컨텐츠가 초과, 추가될 예정이다. 일단 축이랑 아크라드 들어간다는 말은 뭔가 혼돈으로 업그레이드 할 것 같다 라는 거잖아요. 늘 장신구도 그랬고, 그다음에 연금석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다 축이랑 아크라드는 늘 들어갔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뭔가를 혼돈 등급으로 만든다라는 약간 사인이고, 그 다음에 희귀 등급에서 심연 등급의 유물, 차원의 조각 유물 파편 이라고 돼 있으니까 유물, 유물, 유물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거는 무조건 유물이다. 그래서 여기는 혼돈, 여기는 유물에서 아, 혼돈 유물이다 라고 다들 많이 이제 추측을 하고 있죠. 그래서 나는 어떻게 추측을 하냐면, 이거 순피셜인데, 일단 혼돈의 축이랑 아크라드로 혼돈의 유물을 제작을 해. 그 다음에 강화를 이십 강으로 확장해. 강화를 이십 강으로 확장한다는 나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강화 확률은 어떠냐면 십 강이 여러분 영 점 오 퍼센트거든. 그리고 호-, 그 혼돈 연금석이 이제 연금석이 강화 등급이 올라갈 때마다 영 점 영이 퍼센트씩 확률이 감소하거든요. 그래서 내 생각은 영 점 영이 퍼센트씩 감소를 시켜서 십일 강은 강화 확률이 영 점 사팔 퍼센트. 그리고 그래서 영 점 이 퍼센트씩 아까 말한 대로 감소시켜가지고 이십 강은 강화 성공 확률이 영 점 삼 퍼센트일 것 같아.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또 생각하는 거는 유물 파편으로 희귀에서 심연 등급 뭐 유물 쓰인다고 했잖아요. 저는 이 유물 파편을 흑정령한테 흡수를 시키면 각인 재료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기억 각인 같은 것도 이제 얻으, 얻으면 기억 각인을 흑정령한테 먹이면 요거 이게 이름 뭐였지? 이름이 기억의 파편이었나요? 이게 이름이 뭐였죠? 어, 기억의 조각이라는 거 이런 거 나오잖아. 그래서 이걸 이런 게 나오듯이 아마 나는 이런 조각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 이 각이, 이 조각이 나오는 거는 각인 재료일 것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추측은 이 여기서 이 나온 각인 재료랑 차원의 조각을 같이 넣어서 유물을 각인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유물, 어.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유물을 한 개 추가해서 네 개는 사실 오바인 것 같고 한 세 개 정도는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네 개는 좀 너무 오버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나올 사냥터가 이 용의 저주라는 이런 디버프가 또 어떻게 걸릴지 모르겠는데 좀 일부러 뭔가를 맞추게끔 하려면 유물에서 네 개를 또 다 모든 계열을 맞추게 하는 것도 조금 너무 약간 오버이지 않나 싶어가지고 어쨌든 유물 한 개 추가하거나 뭐 한 개, 한 개 아니면 두 개? 어쨌든 뭐 세 개, 네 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 정도까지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혼돈의 축이랑 아크라드를 소모하기, 소모시키는 혼돈 등급의 유물들을 제작하고 그 다음에 강화는 왜 확장한다고 생각을 하냐면 이렇게 해야지 돌보기랑 은하를 소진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온 심연 유물도 계속 쓰게 만들잖아. 그 이벤트로 계속 심연 유물 주잖아요. 그러니까 심연 유물도 없애버리고 돌보기나 은하를 소진해가지고 뭔가를 복구하게끔 해서 복구 재화를 쓰게 만들고 그 다음에 강화 확률은 요 정도 감소시켜서 이렇게 계속 도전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유물을 제작해서 나오는 이런 재료들, 이렇게 자잘한 애들로 어 그걸로 흑정령 수급해서 흡수해서 각인지로 만들고, 그 다음에 차조로 음 각인, 차조도 지금 사실 고트 유저분들은 이미 막 또 정수 패키지랑 이런 거 많이 사가지고 또 여기 각인을 다 끝냈단 말이야. 그래서 차원의 조각도 또 남는단 말이지. 그러니까 차원의 조각이랑 여기서 나온 유물로 자잘하게 얻어진 재료로 유물을 각인할 것이다. 그 다음에 디버프가 계속 걸리니까 유물을 추가해가지고 계열에 맞, 여기 맞는 그런 디버프를 진짜 좀 상쇄해줄 수 있는 유물을 추가할 수도 있고, 근데 과연 한 개만 추가할 것인가 아니면 두 개를 추가할 것인가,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그냥 이건 내 생각이에요. 내 생각. 왜냐면은 펄어비스에서도 돌복 은하를 또 쓰게 만들고 뭐 해야 되니까 이 강화를 확장시키는 거는 당장은 안 나오더라도 언젠가는 사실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이 조화의 연금석이 지금 계속 강화를 시도하고 있잖아요. 여기에 돌복이랑 은하가 들어가긴 하는데 이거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 혼돈의, 혼돈 유물도 사실 강화를 충분히 확장하게끔 또 나오지 않을까? 이거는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중에 요렇게 나올 수 있는 그림인 것 같긴 해. 음. 근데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조화 디버프를 상쇄시키려고 진짜 유물을 네 개를 다 넣을까? 네 개를 다 넣으면은 여기 디버프를 만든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러면 계열 피해량을 이런 식으로 수정으로 맞추는 게 사실 또 어떻게 보면 또 의미가 없어져서 다 max가 돼버리니까 설마 유물을 다 넣, 네 개나 다 넣게 할까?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사실 뭐 어차피 추측이니까 그냥 어느 정도 과금 유도도 하고 투력도 올리고 심연 유물은 쓰게끔은 이벤트로 계속 뿌리니까 쓰게끔은 만들어야 되고, 차원의 조각은 계속 이제 약간 뭐 당연히 저는 아니지만 이제 차원의 조각 또 남아돌고 이렇게 하니까 이런 재화들을 쓰게끔 만들려면은 요런 식으로 뭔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냥 추측을 했어요. 음. 그래서 뭐 그렇다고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오늘은 혼돈의 축 아카라드 이런 거 쓰지 말고 유물 파편도 쓰시지 마시고, 어, 차원의 조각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제 아껴두시고 직변도 하지 마시고 업데이트 대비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뭐 그럴 수도 있죠. 어, 요 슬롯이 두 개니까 혼돈을 하나 만들면 유물을 두 개 넣을 수 있게끔 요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에코나라님 말대로. 음. 요 수정 슬롯 두 개, 아, 유물 슬롯 두 개인 거를 하나로 합치지 않고, 아니면 뭐 이참에 하나로 합칠 수도 있고. 근데 이건 잘 모르겠어. 어쨌든 어떻게 나온지 한번 보시죠. 요게 저의 그냥, 그냥 제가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지금 남, 나, 지금 약간 고트 유저분들이 남는 재화, 그 다음에 여기서 써져 있는 재화들로 그냥 제가 끼워 맞추기 식으로 생각한 거니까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